투자 의견 같은 경우에는 원래 중립이었어요. 네. 이거를 매도 생각이 들어서 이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좀 코너 하나를 더 늘리던 갈게요.
보면 89조
자, 뭐 아침에 그저 너무 임박해서 장 개장 임박해서 이 이슈 내용을 갖다가 좀 드렸는데, 좀 될 수 있으면은 좀 미리 녹화를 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네. 지금은 좀 가격을 바깥 부분을 조심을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에서 사실 이 테슬라에 대해서 지금 많은 부분 우려심이 계속적으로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일단은 빠르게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그 외에도 그리고 레스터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 가격도 있었거든요.
5분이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사우디 아랍에미레이트에서 대통령 방한 관련해서 성과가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테슬라 관련돼서는 생각하지 못한 투자 의견이 대부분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나마 외드부시에서 나온 내용을 보게 되면은 미국은 이제 유럽을 시장에서 가격 인하에 대한 시장 반응은 부정적일 수 있기는 하겠지만 이러한 가격 정책은 수요 요인의 균열이 나타난 상황에서 적절한 전략이 될 수 있다라고 이제 평가를 내렸습니다.
자, 방산과 원전팀 보강이다. 그리고 아랍에미레이트에서 MOU만 30개 맺는다. 그리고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원전 성과 수출 허가 최대 6개월 단축이다. 그리고 40조 투자 결정했다라는 점, 이것도 빠른 시일 내에 투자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자, 오늘 우리 시장에서는 방산주들이 급등 출발 예상이 되기 때문에요.
그리고 가격 인하는 시장 전후에 우려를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서 이러한 부분이 주가에 좀 잘 나타난 부분이 있었는데, 테슬라가 사실상 전기차에서 1위 업체인데 가격 인하를 사실상 지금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잖아요.
방산주 요번 거는 그 음봉 발생하는 쪽은 아닌 것 같아요. 좀 추격적으로 비중 조절해서 접근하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만약 2위, 3위 업체들 같은 경우에도 비슷한 업체를 되는 거잖아요.
대신에 방산 쪽 같은 경우는 시간이 걸릴 것 같고요. 방산은 단발성일 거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결국은 주가에 잘 반영이 되지 못한 것이 같은 5% 정도 밀리려고 하고 네.
거기다가 수소와 태양광도 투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태양광은 좀 분위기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GM 같은 경우에도 4.6%, 엔비디아 같은 경우에도 6% 정도 좀 하락이 나오고 있거든요.
미국 쪽에도 좀 분위기가 좋은 쪽이기 때문에 하락시에 저점 담아놓는 전략 긍정적일 것 같아요.
전반적으로 경쟁을 할 수 있는 이런 자동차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다 힘 빠짐에 대한 패턴이라든지, 그리고 만약 테슬라가 판매량이 더 많은 부분을 늘게 되면서 이런 시장 이슈를 평가를 가져가게 되면은 거기에 있어서는 다시 한번 비중이 나오는 만큼 그런 부분에 있어서 문제감이 라고 진단할 때 이 평가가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화솔루션, 현대에너지솔루션, OCISGN, 신성이엔지까지 태양광 보시고요. 동아화성, 평화홀딩스, JNK 히터, S에너지, S퓨얼셀, 두산퓨얼셀, 수소 관련주들도 좀 변동성이 좀 클 거니까, 특히 이제 평화홀딩스가 수소 이야기만 나오면은 급등하는 양상이니까 이쪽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어떻게 보면 다른 분위기의 평가를 좀 들어보니까 자동차주 같은데 어떻게 생각이 궁금해요.
자, 그리고 이제 그 우주 관련한 또 투자가 좀 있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금요일날 나왔던 스페이스X 국내 통신 사업자 신청, 위성 인터넷 본격화다라는 소식, 요것도 있기 때문에 AP위성하고 인텔리안테크, 쎄트렉아이 이런 쪽 주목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테슬라 같은 경우는 돈 깎아가지고 차를 더 많이 파는 결과를 이제 냈다면 이거를 좀 좋게만 봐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보는 거예요? 일단은 시장이 전반적인 사이즈가 커지는 거는 좋잖아요.
자, 2차전지 또 뉴스가 나오죠.
당연히 네. 그러다 보니까 더 빠르게 이게 효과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가격 대비 매입을 대비를 해주게 되면은 내연기관에서 전기차가 오게 되면 하대 가격이 조금 낮아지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상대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빠르게 전기차로에 대한 전환을 기대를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 같고요.
LG엔솔, 일본 혼다와 손잡았다. 미국의 배터리 합작공장 설립한다는 소식. 전기차 시대 리튬 확보전 채굴 업체에 8,700억 투자를 하는 미국 쪽이죠. 자, 2차전지 리튬 광산 가지고 있는 업체들 주목을 해봅니다. 자, 그리고 반도체 관련한 이제 세액공제 그 부분하고요.
이에 따라서 사실 뭐 나 아니면은 이 블랙 차징 같은 경우에도 올랐죠.
삼성이 애플 반도체 전문가 영입을 했다라는 소식. 이 부분으로 보면은 이제 가온칩스랑 넥스트칩, 오픈엣지 테크놀로지 이런 쪽 좀 주목을 해봅니다.
많이 오르게 되죠. 그런 부분이 사실상 인프라에 대한 많은 부분 이런 배터리에 관련돼서 이 전환이 좀 더 빠르다 하향 될 거라고 생각을 안 했었는데 오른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비자 갈등 중에서도 OTT에 중국에서 첫 한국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 방영을 했답니다.
네, 반대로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완성차도 물론 중국차라든지 이런 쪽으로 연결돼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굉장한 또 기대감들이 또 있지 않을까 부분이기는 하겠지만 반대로 LG 에너지솔루션이라든지 아니면 2차 전지 관련된 업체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더 보수적인 부분이 상당히 좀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이거 관련해 가지고 컨텐츠 관련주 핑거스토리하고 SMG 엔터, 디엔스 미디어와 사마 네트워크스, 그리고 대원미디어, CJ ENM, 레몽레인 뭐 이런 쪽 주목을 해보도록 해요. 자, 무역협회가 아랍에미리트 경제사절단 LS전선 등 4개사를 추가적으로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균형 있는 시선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포함되는 게 수산그룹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조금 제외를 해보죠.
네, 오늘 주가가 오늘 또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봅니다.
수산그룹의 수산중공업 쪽으로 봐야 되는지 아니면은 다른 쪽 봐야 되는지 장중에 체크를 해보도록 하고요.
자, 마지막 항공주 차트 보겠습니다. 지금 델타항공을 갖고 있다는데 항공은 다 올라서 델타만 떨어졌어요.
중요한 건 LS전선, LS전선 아시아, 한국콜마는 맞는 것 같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실적이 안 좋아요. 안 좋아요. 아니, 실적은 좋았어요. 실적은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가이던스를 좀 상향하면서 EPS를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많이 또 증가했게 되면서 이러한 부분이 사실상 주가를 좀 눌렀던 부분이 아닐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비트코인 요즘 상당히 좋습니다. 오늘 또 정무위에서 중점 논의 디지털 자산법 청신호 켜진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코인 관련주 금요일 날도 강세였기 때문에 오늘도 강세 가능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뭐 전반적으로 다른 이제 항공업체들을 보게 되면은 사실상 이러한 이제 주가의 흐름이 상당히 괜찮았을 거고, 그리고 양해자연 같은 경우에는 에너지를 보게 되면 이 실적에 대한 푸시도 주가에 상당히 지금을 하기 때문에 그런 점을 생각을 해봤을 때는 이거는 개별적인 이슈로 체크할 부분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것 같고요.
자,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요거는 이제 그 수산주들 주목을 해봅니다. 특히 이제 수산주가 신라에서지하고 CJ 시푸드인데 요쪽이 그 정치인 나시 그 분하고 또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주목을 해봅니다. 자, 닥터코퍼 구리 반년 만에 9,000달러 넘겼다.
네.
유가도 상승세고요.
항공섹터 전반적으로 보고 있다면 지금 훨씬 더 약간 무리가 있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유가 구리 관련해 가지고는 조금 더뎌요. 완전히 추가로 이제 그 핫하게 이슈를 받지는 못할 것 같아요.
네. 국내에서도 이제 항공업체들이 이제 실적 전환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고, 네, 4분기 흑자 상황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 만큼 그런 부분에 있어서 중국에서 항공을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더디기 때문에 이쪽은 좀 중요하게 보지는 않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핵심적으로 좀 봐야 되는 것은 원전, 그리고 방산, 태양광, 수소 에너지, 그리고 우주 항공 쪽, 그리고 2차 전지, 그리고 이제 반도체 쪽 하고요.
네. 델타 항공만의 약세다 이렇게 보십니다. 네, 이번에 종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오늘의 종목은 세 종목입니다. 먼저 주시죠.
그리고 컨텐츠 관련주.
나인테크, 결론은 배터리 이쪽을 좀 간다라는 걸 가져왔죠.
이번 달 말에 컨텐츠하고 이제 화장품 쪽 그 관련해 가지고 17일부터 그 국내에서는 실내 마스크 이제 그 내리는 거, 그 부분에 대해서 논의를 한다고 그러니까 그 부분에 좀 주목을 해서 화장품까지 확장 영역으로 좀 체크를 해 보도록 합니다.
네. 사실 시간 외에서 좀 움직였던 종목이긴 해요. 시간 외에서 상한가까지 갔다가 좀 풀렸던 종목이기는 한데, 저는 전반적으로 2차전지 방산주를 다시 좀 바라보자라는 이러한 이제 관점을 가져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가장 많이 튀어 올랐던 종목이 평균가보다 1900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가져왔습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하시고요. 잠시 뒤에 8시 50분이죠.
그날 금요일날 국내에서 나왔던 보수 내용을 보게 되면은 LG 에너지솔루션하고 혼다하고.
예, 8시 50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